요한복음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설명해 주는 책입니다. 그 생명이, 그 설명이 상당히 철학적이고 신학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마치 창세기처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하는 얘기로 시작합니다. 이 말씀은, 이 말씀이라고 하는 말은 로고스라고 합니다. 이건 요한복음이 가지는 핵심적인 단어고 예수님을 설명하는 핵심적인 단어가 로고스입니다. 말씀이라는 뜻인데 이 말씀이라는 뜻이 얼마나 귀중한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요한이 요한복음을 창세기처럼 시작하게 된 까닭은 예수님이 오셔서 구속해 가실 새로운 역사, 그것을 뭐라고 그러냐? 제이의 창세기다. 즉 예수님은 인간을 재창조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우리 잘 모르는 얘기인데 우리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아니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인데 이 죽었던 사람을 새로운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한복음에 보면 생명이라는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생명. 그것은 창세기에 시작했던 생명하고 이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생명하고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좀 더 말하면 새로운 생명으로 재탄생하게 되어지는 일이 우리에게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 생명을 창조하시기 전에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뭡니까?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빛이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사십삼 년 전에 사직동 와서 주공아파트 정문 앞에다가 참빛교회를 설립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날 보고 저 목사는 좀 이단인가 보다. 왜? 지만 참빛이고 우리는 거짓빛인가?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무식한 이 목사야, 참빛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것이 예수를 전한다고 이 땅 위에 섰느냐라고. 바로 참빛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박장로 기도하는데 나는 아슬아슬했습니다. 행여나 또 참빛을 잘 못할까 싶었더니 확실하게 기도하면서 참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길래 내가 가르치기는 지대로 가르쳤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이의 창세기라고 하는 요한복음 사 장의 사 절에 그 안에 무엇이 있었으니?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 예수님 한 분이 그 안에 생명이 있고 예수님이 사람들의 빛이라고 선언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첫째로 예수님은 목숨보다 귀하신 생명이시라라고 하는 겁니다. 요한복음의 생명이라는 단어가 자주 나오는데 이 생명이라는 단어는 목숨하고는 좀 다른, 다른 말, 다른 적인 얘기입니다. 목숨이라고 하면 생물학적인 의미를 얘기하는 생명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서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생물학적 모습, 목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의 생명은 영적인 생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생물학적 목숨만 생명이 아니고 정치적 생명도 있습니다. 우리는 정치적인 생명을 봤습니다. 엊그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다시 풀어주었습니다. 근데 그 박근혜 대통령이 마지막 헌법재판소 가기 전에 국회에서 그를 탄핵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때부터 그 정치의 생명은 끝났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정치적 생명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생물학적 목숨만 생명이 아니고 정치적인 생명도 죽은 대통령으로서 얘기되듯이 우리에게는 바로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생명이 정치적인 생명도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숨만 붙어 있다고 사람이 아니고 숨이 붙어 밥 먹고 살아간다고 사람이냐? 아닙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인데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으니까 그 형상대로 살아야만이 삶으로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생명이 죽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우리 잘 보십시오. 우리 이 땅 위에 살아가다가 우리한테 붙어있는 생명이 딱 끝나면은 끝난 겁니다. 그것처럼 오늘 우리가 영적인 사람들이 가져야 될 것은 영적으로도 생명을 붙이고 살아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죄로 말미암아 다 죽은 생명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오심으로 그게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 공동기도에 우리들을 많이 읽어왔습니다. 그것처럼 오늘 우리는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명의 가치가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이 세상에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는 돈도 명예도 그런 것들이 아니라 목숨입니다. 목숨. 목숨 떨어지면 아무 짝에 쓸모가 없습니다. 거기서 오늘 우리는 육체적인 목숨도 이렇게 소중한데 하물며 영적인 생명이 떠나버렸을 때 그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죄인으로서의 삶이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요새 사람들 백 세 시대라고 많이 우쭐거리고 삽니다. 그래서 오래 살아보겠다고 무지하게 흔듭니다. 제가 가만히 나와서 쳐다보면은요, 끊임없이 운동하고 끊임없이 걷고 그럽니다. 저도 이거 좀 살아볼 기라고 아침 밥 먹고 나와서 살살 걸어서 내려와 보면 재밌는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육체적인 생명을 위해서 투자를 아끼지 않습니다. 영적인 생명을 위해서 투자하십니까? 얼마나 투자하십니까?
시간도 투자하셔야 되고 돈도, 돈도 투자해야 되고 많은 것을 투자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모든 삶에서 생명을 붙이고 살기 위해서 영적인 생명은 다른 곳에 있는 게 아니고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열 장 열 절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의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목숨을 붙여가는 것은 말씀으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억수로 소중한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이 되신다는 이 사실을 발견하는 것만라도 엄청난 일입니다. 예수가 우리의 생명 되심을, 되심을 발견된, 발견한 사람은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생명은 사람들의 뭐라고요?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어디 오셨습니까? 참빛교회 왔습니다. 왜? 참빛교회라는 이름이 왜 중요하냐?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교회입니다. 다른 얘기하는 곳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곳이 바로 이 참빛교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고 선언하는 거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둘째로 생명의 빛이 되신 예수님. 여러분, 빛이 없으면 생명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식물도 동물도 빛이 없으면 그 생명을 붙이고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빛이 있어야만 생명이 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빛이 있어야 생명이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에 성장하는 것이 특징인데, 성장하는데 빛의 역할이, 역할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일조량이 많아야 그의 농사도 풍년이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배가 자랄 때는 충분한 빛을 받아야만 잘 자라게 됩니다.
벼가 자랄 때 충분한 빛을 받지 못하면 벼가 제대로 자라지 못해서 그의 농사는 망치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의 영적인 생명이 자라나려면 영혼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비춰지는 시간이 많아야만 합니다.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가 잘 보다시피 빛은 살아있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시골에서 농사 지었던 사람들, 그의 여름에 빛이 내리는 것보다 비가 많이 오면 그의 농사는 망치는 것입니다. 빛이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빛이 비추어서 어둠과 혼란이 물러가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빛이 들어오면 어둠하고 혼란이 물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빛은, 빛은 소독 효과가 탁월합니다. 빛을 받으면 나쁜 병균이 죽고 더러운 벌레들이 죽어버립니다. 논에 있는 벼도 며칠만 날이 흐리거나 비가 와서 햇빛을 못 보면 도열병이나 다른 병충해가 걱정을 부리게 됩니다. 햇빛이 내리쬐면 그곳에는 벌레들이 죽어버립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우리는 분명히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여러분들의 생명이 소독의 효과도 가지시고 여러분들의 생명이 좀 더 연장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빛 되신 예수를 영접해야만 합니다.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뭐를 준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빛이 비춰야만 그 속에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빛이 비춰도 내가 눈을 감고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전기가 들어왔는데 스위치를 올리지 않으면 그 전기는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이 뭡니까? 빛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믿음으로 연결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중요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나의 인도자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접하는 의미입니다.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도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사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